네, 오늘 전할 이 시편 칠십삼 편은 본문 위에 표기되어 있듯이 아삽의 시입니다. 시편하면 다들 아시다시피 다윗의 시로 유명한데요. 절반 가까이 다윗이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백오십 개의 각 시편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천년의 기간 동안 여러 다른 사람들에 의해 쓰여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긴 세월 속에 쓰여진 시편 가운데 적어도 열두 편은 이 아삽이라는 인물과 관련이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과 칠십, 오늘 말씀드릴 칠십삼 편, 팔십삼 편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삽이 성경에 처음 등장한 시점은 다윗 왕 때입니다. 다윗이 왕이 된 후에 이스라엘의 주변 대적들을 평정한 이후에 무엇보다 블레셋에 빼앗긴 언약궤를 되찾고자 했고, 그렇게도 고대하던 언약궤를 다시 찾아오는 가업을 진행하는에 있어서 율법대로 행하려고 했습니다. 이때 율법에 따라 언약궤 앞에서 찬양의 임무를 맡게 된 인물이 오늘 본문을 쓴 아삽입니다. 그만큼 아삽의 역할은 중요했는데요. 아삽은 이 찬양의 임무를 맡은 사람 중에서도 우두머리의 역할을 했습니다. 이 아삽이라는 인물이 다윗 왕국의 찬양의 임무를 맡아 수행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지 어떻게 기록되었는지를 보게 되면 오늘 함께 봉독하신 말씀 구절이 더 와닿으실 것입니다. 어, 칠십, 시편 칠십삼 편의 시작은 아삽의 탄식의 소리로 시작이 됩니다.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아삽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현실에서 악인이 형통하는 쉽지 않은 문제를 꺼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너무 잘 알기에 악인의 형통을 보며 현실 앞에서 아삽 자신의 신앙과 신앙이 뿌리채 흔들렸고 큰 시험에 빠질 뻔하기도 했다고 오늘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단순히 믿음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나 신앙인이라면 크게든 작게든 우리의 믿음의 질문을 던져오는데요. 이때 아삽은 자신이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다 탄식하며 이를 통해 마음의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자신의 심정을 고백합니다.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즉, 자신이 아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어찌하여 보고만 계시냐는 질문과 함께 그들의 평안과 육신의 형통이 부러운 나머지 마음의 고통으로 변한 것입니다. 사 절을 보면 그들은 심지어 죽음의 고통도 피해가는 듯 보입니다. 아삽은 강렬한 어조로 말을 했을 뿐이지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누구나 마음 한구석엔 믿음으로 살아온 자신에게는 수많은 환난과 고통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의 형통함을 보며 밤잠을 이루시지 못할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또 멀리 가지 않더라도 나에게 어려움을 준 사람들은 버젓이 아무 일 없듯이 웃으며 다니는데 그런 사람들을 보며 때론 억울함으로 시험에 들 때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내려 읽어가다 보면 그들이 어떤 행위를 했는지 아삽이 밝힙니다. 육 절에서 십 절에 해당하는 말씀인데요. 제가 짧게 말씀드리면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러면서 십일 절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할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즉 악인들이 자신들의 형통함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도 너무도 쉽게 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일 절은 쉽게 말해 하나님들 어떻게 알 수 있으랴, 가장 높으신 분이라고 무엇이든 다 알 수가 있으랴 하면서 이것은 하나님을 비방하는 말인 것이죠. 이때 이 소리를 듣고 아삽의 마음은 무너지는데요. 십삼 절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이 말은 하나님을 믿었기에 내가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온 것과 내 손으로 죄를 짓지 않고 깨끗하게 살아온 것이 허사라는 말인가? 즉, 자신의 신앙생활이 그동안 헛된 것인가? 라고 되질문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우리 또한 수많은 문제 앞에서 이런, 이런 질문을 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고 상황과 여건이 다르기에 하나의 동일한 모습으로 나오지는 않지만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들은 이런 문제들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말씀은 아삽이 자신의 처한 상황을 토로하는 장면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어, 이 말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자신은 편하지 않는 삶을 살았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나도 그들처럼 살아야지 했다면 나는 주님의 자녀들을 배신하는 일을 했을 것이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에 참고 인내하는 부분들이 있죠. 아삽은 책임자로서 더 많은 부분을 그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힘든 나머지 만일 내가 하나님 없다며 그들과 똑같이 말하며 살았다면 나는 주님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부끄럽지 않을 것인가라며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즉, 그동안 내가 믿는 하나님이 진정 살아계시는 것인가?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가만히 있는 것인가에 대한 질문으로도 보여집니다. 이 장면에선 성경 인물 중에 되게 많은 인물 중에서 욥이 생각이 났는데요. 욥도 그러했죠. 고통 가운데 있는 욥에게 아내가 하나님을 부정하라 했을 때 욥은 아니다라고 말을 했죠. 그러나 고통이 극심해질 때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어떠했을 거라고 마음의 중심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아삽 역시 십육 절에 내가 어쩌면 이를 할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아삽 스스로도 이 얽힌 문제를 풀어보려 깊이 생각했으나 너무 어려운 문제였다라고 말하고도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아삽은 자신의 마음을 추스리고 하나님만으로 충분하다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십칠 절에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깨닫게 됩니다. 악인의 종말을 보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아답, 아삽은 이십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네, 사람이 후에는 깨는 몸을 무시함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아멘. 즉, 우리가 꿈을 꾸고 꾼 내용을 다 기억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않듯이 주께서 깨신 후에 그들의 형상을 멸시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불어버리시면 그만인 인생의 헛됨을 붙잡고 고통스러워했음이 부끄러워지기 시작합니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이런 나의 우매무지함을 보시고도 떠나지 않으시고 주께서 오른손으로 붙드셔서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타일러 영접하여 주신다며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이 없나이다 라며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삽은 레위지파 출신으로 게르손의 직계입니다. 뛰어난 연주 솜씨를 지녔으며 작사와 작곡에도 능했고 지휘자였으며 또 그의 활동은 솔로몬 시대까지 이어집니다. 어, 시편에 마-, 아까 말씀해 드렸다시피 그의 시가 십이 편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다윗 왕의 신임도 받았던 것이지요. 그런 것도 다 악인의 형통이라는 현실 앞에서 신앙이 흔들렸고 큰 시험에 빠질 뻔하기도 했지만 이 신앙의 과제를 믿음으로 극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빛나는 진리를 고백하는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어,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여러 사건을 겪으며 자신의 믿음을 확증하죠. 욥은 인생의 끝자락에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웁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였고, 하박국은 비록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찬양하였고, 다윗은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라고 깨닫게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통이 없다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십자가의 은혜가 온전히 깨달아질까라는 생각으로 이 본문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은 희미하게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서 뚜렷해지는 것들이 보여질 때가 있죠. 제가 고등학교 때 한참 자율학습을 할 때였는데요. 문득 고개를 들어서 이렇게 보니 전부 앞을 향해서 고개를 숙인 채 아주 열심히 공부를 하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밖으로 나와 혼자 창가에 기대서 운동장을 바라보며 문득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에 대해 알고 예수님의 사랑도 알았지만 왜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살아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질문을 했습니다. 혼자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수업이 다 끝나고 집에 가던 중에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요. 버스를 타고 가다가 이제 버스 종점에서 내렸는데 갑자기 맑던 하늘이 캄캄해지면서 번개가 치고 바람이 불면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뭐지? 오늘 비 온다고 했나 하면서 이제 뛰기 시작했는데 제가 시골이라 마을까지 들어가는 길에 가로등이 하나도 없어서 사람도 없고 깜깜하고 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비는 오지 어둡지 어, 천둥도 치지. 그래서 갑자기 한기와 떨림이 저 바닥에서부터 찾아오면서 어, 공포감이라는 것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왜 요나서에 폭풍 속에 난파되는 뱃속에서 사공들이 자신이 믿는 신을 찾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아는 신이 하나님밖에 없어서요. 그래서 하나님 저 좀 살려달라고, 막 무섭다고 앞으로 잘할 테니 살려만 달라고 어떻게든 여기서 나가, 여기서 빨리 빠져나가는 게 중요하다 싶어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기도를 하면서 뛰고 있었는데, 어, 그때 저 멀리서 작은 빛이 이렇게 언덕 너머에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하고 이렇게 봤더니 자동차 한 대가 헤드라이트를 켜고 내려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순간적으로 아, 살았다라는 그 안도감과 함께 공포감이 사라지더니 마음에 안심이 딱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빛을 보면 되겠다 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또 뒤에 또 다른 작은 빛이 따라오더라고요. 두 번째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정말 열심히 뛰어서 마을로 들어왔고, 마을로 들어오니 가로등이 이제 길가에 켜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집이 보여서 드디어 다 와간다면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 뛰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집이 아파트 육 층이었는데 엘리베이터도 타지 않고 너무 무서워서 그냥 계단으로, 그 기다리는 시간이 싫어서 계단으로 뛰어가서 엄마한테서 문을 두드리면서 엄마 저 왔어요, 문 열어주세요 하고 막 두들겼는데 안에 있던 엄마가 뛰어서 나오더니 어, 얘는 무슨 문을 그렇게 세게 치니 하면서 문을 열어주시면서 환한 빛과 함께 어, 수진아 고생했지, 춥지, 맛있는 거 준비해놨으니까 빨리 들어와 이러면서 반겨주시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그때 아, 제 안에서 아, 그렇구나. 어, 사람들이 어둠 속에서 자신들이 찾는 신을 찾고 이제 하나님께서 작은 빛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그 빛을 따라가다 보니 더 큰 빛의 대로가 나오고 그 길을 따라 쭉 있는 힘껏 내달리면 마지막에 예수님이 날 기다리고 있겠구나. 그리고 내가 문을 두드리며 그 앞에 섰을 때 예수님께서 문을 활짝 열어주시며 내 딸아 고생했다 어, 말씀하시며 영광스럽게 맞아주실 주님의 어, 그 말을 들으며 내 인생의 참된 안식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겠구나라고 알게 되었습니다.
짧지만 어릴 때 느꼈던 저의 한순간의 모습이기에 잊고 있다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생각이 났었는데요. 어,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우린 언젠간 주님 앞에 서게 됩니다. 사람인지라 믿음으로 살려고 해도 우리에게 수많은 유혹이 있고 또 도전이 찾아옵니다. 오늘 이 아삽처럼 믿음으로 살다가 의도치 않게 미끄러져서 주저앉아 있을 때도 있고 또 고통 속에 허우적거릴 때도 있습니다. 그 많은 일을 행한 사도 바울도 그래서 스스로를 곤고하다 말하며 생명과 사망의 법이 내 안에서 싸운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라고 한 것이 우리가 말씀으로 계속해서 내 자신을 비춰보며 연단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한순간도 이 세상에서 깨어 살아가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어, 아삽이라는 이 시인은 자신의 심정을 토로했을 뿐이지만 거기에 내 이름을 넣으면 아, 이 모습이 곧 나의 모습이구나. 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수많은 놀, 눈을 돌릴 것들이 많고 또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이 너무나 많은 이 세상에 어떻게 우리가 거기서 중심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 이십사 절을 보면서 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비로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될 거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아삽은 이렇게 신약시대를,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지 도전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 주신 십자가 구원을 우리가 잊지 않고 감사로부터 터져나오는 찬양을 회복할 수 있고 또 생명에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지신 그 예수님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오늘 아까 오교구 팔교구 연합 찬양대의 찬양이 너무 가사가 은혜가 되었는데요. 어, 그렇게 기쁨의 찬양을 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에 어릴 때 교회에서 많이 부르던 찬양이 있었는데요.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이 주님을 신뢰하십니까? 아멘. 예. 어, 그리고 어제도 오늘 또 내일도 변치 않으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나요?
네, 세상이 흔들리고 때론 오늘 아삽이 넘어지듯이 어, 하나님이 어디 있냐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 내 마음이 요동칠지라도 오늘의 본문 말씀처럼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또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정을 전파하리로다 라는 아삽의 고백처럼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기이한 일들을 전하는 복된 입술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악인을 바로 심판하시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시는 이유는 우리도 다 알다시피 그 누구도 하나님께서는 멸망치 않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성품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 모두 이 마지막 때에 이 사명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얻어 누리는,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창립 십일 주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의 손길과 또 앞으로도 이 광석교회에 더욱더 풍성하게 하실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며 이 시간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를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 시간 붙잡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또 앞으로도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약속하신 하나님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저희를 인도하시며 저희가 가는 곳곳마다 주가 하신 일을 전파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통 가운데 있는 지체가 있다면 하나님 찾아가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다시금 주를 위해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